자, 우리 친구 손 깨끗하게 씻을 준비 됐어요?
네.
네, 손을 씻어 보실게요. 물을 틀고요. 손을 적셔요. 그 다음에 비누 거품을 손에 묻혀주세요. 한 번, 두 번. 자, 그 다음에 우리 손을 씻는 노래를 부르면서 같이 씻는 거예요. 자, 시작. 손톱 밑을 닦아요. 손톱 밑을 닦아요. 손바닥과 손등도 깨끗하게 닦아요. 손가락 사이도 구석구석 닦아요. 물을 틀고 비비면서 깨끗하게 닦아요. 내 손이 깨끗해졌어요. 바깥에서 나갔다면 지지한 바닥에 있는 물건을 잡았거나 꼭 손을 씻는 거예요.
네.
네, 너무 잘했어요. 안녕. 삼십 초 이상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은 감염 예방에 필수적입니다. 그래서 만들어 봤습니다. 제대로 삼십 초 동안 손 씻기 영상. 저는 존스홉킨스 병원 손 씻기 매뉴얼을 참조했는데요. 손 씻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항상 빼먹기 쉬운 게 이 손톱 밑입니다. 손톱이 기신 분들 또는 짧더라도 젤리를 했거나 파츠를 붙였거나 이러면 손톱 사이사이에 이물질과 또 병원균들이 묻어있을 수 있어요. 손톱 밑부터 먼저 손바닥에 비비면서 손톱 밑, 손바닥, 손등, 그리고 손가락 옆면과 구석구석 사이사이를 모두 열 번 이상 비벼서 닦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삼십 초 동안 닦는데 비누칠을 해서 비비고 헹구는 시간이 삼십 초인 건 맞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손바닥과 그런 사이사이를 비누로 비비는 데 사용을 해야 돼요. 흐르는 물에 헹구는 거는 정말 마지막에 잠깐입니다. 그래서 영상을 따라해 보시면 삼십 초 동안에 충분히 손을 잘 깨끗하게 씻는 방법을 쉽게 캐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이와 함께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손 씻기를 하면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은 물론이고 일반적인 감기나 배탈을 일으키는 장염 바이러스들도 예방할 수가 있겠죠. 우리 모두 손 씻기 삼십 초 동안 하는 거 생활화해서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